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양띠들의 말년운을 살펴보고 동시에 말년운의 발복을 위해서 필요한 운세 전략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말년운이라고 했을 때 그 시기 구분은 은퇴 후 혹은 자녀들 출가시키고 난 후를 의미하니까요. 들으시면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말년운이 제일 중요한 운이죠. 초년운이 아무리 좋아도 말년운이 나쁘다면 의미가 없을 테니까요. 나는 왕년에 이런 사람이었어 라고 말하는 사람보다는 초년엔 무지 고생했는데 노후가 되면서 고민 없이 그냥 이렇게 살고 있다 라고 누군가 말을 할 수 있다면 그것이 더 나은 삶인 거죠. 말년운이 중요한 까닭은 12띠 어느 띠나 공통적으로 해당될 내용이지만은 첫째, 이 말년이라는 그 시기가 갖는 시간적인 의미 때문이죠. 인생의 수확과 마무리를 하는 시점이라 더욱 그러할 텐데요. 이 시기는 초년처럼 또 뭔가 새로이 도전하거나 혹은 재기한다든지 할 시간이 없다는 것이죠. 또 둘째는 평균 수명의 증가로 인해서 큰 병 없으면 누구나 100세까지 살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됨으로써 은퇴 후에 일이나 직업 없이 아주 긴 자녀 수명을 살게 되다 보니까 말년이 차지하는 이 시간이 인생에서 다른 나이대보다 제일 긴 시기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 자연히 이 시기의 삶이 중요하게 와닿는 거죠. 셋째는 말년운이라고 하면 한 사람의 운이 아니고 보통의 경우 그 말년운 속에 가족 구성원 모두를 포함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아주 잘 나가는 어느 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분이 배우자 운과 자녀운이 약할 때 우리는 그분이 비록 잘 나가지만은 그분에게 말년운 좋아요 라고는 할 수 없겠죠. 여기에 또 체면과 타인의 평판을 예민하게 또 중요하게 받아들이는 한국 사회의 속성상 이 말년운을 결코 가볍게 생각할 수 없게 된 것인데요. 넷째, 개인의 인생으로 봐서도 체력적으로 이 힘이 소진되는 그런 노년의 나이에 말년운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삶이 그야말로 비참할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현실 때문인데요. 말년운이 박복하다면 나이가 노년이 되어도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일을 할 수밖에 없고 또 나이든 노년에 좋은 일자리는 당연히 아닐 것이고요. 이런 까닭에 말년운이 참 중요하죠. 양띠들은 공통적인 특징이 있죠. 양띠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부드러움과 또 평화스러운 그런 성품일 텐데요. 양띠는 자비롭고 또 타인을 잘 배려해주고 이해해주는 그런 띠죠. 자신에게는 철저하고 또 엄격함에도 타인에게는 항상 몸에 밴 그런 겸양의 마음으로 크게 너그럽게 행동과 태도를 보여주는 그런 띠죠. 새로운 모험이나 또 새로운 호기심에 대한 시도를 즐겨하는 그런 띠이기도 합니다. 활동의 반경이 좀 큰 것이 특징인데요. 외부 활동으로부터 성취의 욕구가 아주 강한 띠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활동적이기도 하고 또 친교, 사교에 아주 능하기도 한 그런 띠입니다.
분주한 외부 활동과는 또 다른 면에서 스스로는 가끔 고독과 또 사색을 즐겨하기도 하는 그런 띠인데요. 12띠 가운데 외부로 지향되는 그런 운동성을 의미하는 역마가 제일 강한 띠죠. 역마의 기운은 멀리 나가서 자신의 뜻을 성취하는 힘을 의미하죠. 고국을 벗어나서 아주 먼 곳에서 정착하기도 하고 또 좁은 환경보다는 규모가 있는 그런 환경적인 이동을 아주 좋아하는 그런 띠이기도 합니다. 타인을 배려하는 배려심이 간혹 너무 깊어서 중요한 어떤 의사결정 시에 자신의 의견을 적극 개진하기보다는 마음에 좀 덜 만족스러워도 타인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그런 의사결정을 하게 될 때는 그 후에 또 후회를 스스로 하기도 하는 그런 띠인데요. 12띠 가운데 가장 외부활동 지향의 힘이 강한 이 양띠가 동시에 가장 혼자 즐기는 사색을 즐겨하는 그런 면은 다소 아이러니하기까지 한데요. 이것을 이해하려면 결국 음양오행의 접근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의 띠 양띠는 음양이 음이고 오행은 토, 즉 음기운의 흙, 음기운의 토거든요. 물론 천간의 다양함 때문에 여러분들 생년에 따라서 또 오행이 다양한 양띠가 존재하겠죠. 그러나 여기에서는 지지의 오행인 이 음기운의 토인 이 양띠를 집중적으로 설명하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양띠의 경우 운세의 전개나 또 운의 발복 그리고 인생 총운, 특히 오늘의 주제인 이 말년운에 있어서 다른 몇몇 띠들과 마찬가지로 인적 환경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그런 띠 가운데 하나죠. 여기에서 인적 환경이라는 것은 대인관계, 또 친구관계, 또 기타 모든 사회활동에서 만나는 다양한 그런 인간관계를 뜻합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서 크게 덕을 받고 운세를 크게 확장시키는 그런 양띠들이 많고요. 또 한 부류에서는 반대의 경우 좀 만나지 말았어야 될 혹은 피했으면 더 좋았을 그런 인연이나 또 인간관계 때문에 자신의 운세도 결국 약세를 면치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듯 양띠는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 활동 지향의 힘이 강해서 자연히 맺게 되는 그런 인간관계의 폭이 다른 띠들보다 상대적으로 더 넓기 때문에 항상 저 인간관계가 나의 운세와 또 나의 미래를 위해서 옥이 될 것인지 돌이 될 것인지 어떤 인간관계 시에는 항상 이런 옥석 구분의 어떤 지혜와 또 냉철한 그런 분별력이 특히 요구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양띠가 갖고 있는 이 특징들이 결국 양띠의 말년운의 전개에 있어서도 항상 유기적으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앞서 설명해드린 이 양띠의 음양 오행인 이 음기운의 토를 잘 들여다보면 말년복의 성공적인 어떤 발복을 위한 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 말년복이 고생 없이 더 나아가서 성공적으로 뿌리내리게 하기 위해서 양띠 여러분이 꼭 기억하실 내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동시에 이 내용은 성공적인 여러분의 말년복의 전개를 저해할 수 있는 것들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잘 기억해 두시면 또 생활하시는데 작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째, 건강하지 않은 인간관계는 더 쉽게 표현하면 싹수가 없는 그런 인간관계는 깊게 맺지 말아라 라는 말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요. 여기에서 그 싹수는 실속에 의한 구분은 아닙니다. 혹은 나에게 이익이 되고 안 되고 그런 차원이 아니고 좀 선이라고 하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인데요. 순수한 의도 혹은 착한 그런 의도의 인간관계가 아닌 것을 의미하거든요. 양띠는 아주 고상한 것을 지향하는 그런 띠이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워낙에 친교나 사교 그리고 활동성이 강한 띠다 보니까 예를 들어 누가 봐도 저 인간관계의 그룹은 좀 뭔가 옳지 않고 그럼에도 그런 관계를 좀 끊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은 정말 양띠분들은 조심하면 좋습니다. 둘째, 자신에 대한 배려도 잊지 말아라 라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은데요. 초년 중년이 아닌 장년이 지나고 또 노년에 준비하는 이 말년운을 위해서 이거 무지 중요한데요. 타인에 대한 배려심도 좋지만은 먼저 자신을 챙길 필요가 있는 거죠. 충분히 그 양띠들은 가족 먼저야 되고요. 모임이나 또 외부 활동도 가족 다음 순위가 돼야 되거든요. 이것이 이기적인 결정이 아닌 이유는 활동 지향성이 강한 양띠가 더 왕성히 활동하기 위해서라도 그 힘의 충전은 외부가 아닌 바로 가정에서만 충전이 되는 거잖아요. 셋째, 돈거래는 삼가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내용은 음양오행적 접근의 조언이죠. 양띠는 제가 음기운의 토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겉으로 드러난 토라고 한다면, 즉 양기운의 토라고 한다면 마치 그 풀을 자라게 한다든지 또 그 토대 위에서 동식물들을 키우는 그런 토의 작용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음기운의 토거든요. 그래서 드러나지 않는 토잖아요. 그 토는 보석과 금을 저장하고 있는 공간이죠. 그래서 이때 오행 토는 재성, 즉 재물운수를 관장하는 운의 작용을 동시에 의미하거든요. 결국 보석과 금, 돈, 재물을 가득 품고 있어야 비로소 그 음기운의 토는 에너지를 얻고 스스로 에너지 충전에 중요한 동기부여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토에게 자꾸 재물이 나간다든지 뭐 빌려주고 돈거래하는 것도 결국 재물창고라고 할 수 있는 이 음기운의 토의 입장에서 보면 그 공간에서 재물이 쌓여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돈거래는 단지 돈의 어떤 빌려주고 받는 것을 떠나서 양띠들에겐 결국 자신의 재물운수를 소진시키는 그런 행위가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말년운의 전개에서 또 중요한 한 축이라고 할 수 있는 양띠 배우자운 한번 살펴볼까요? 배우자운도 아주 중요한데요.
양띠 배우자운에서 여러분이 눈여겨보셔야 될 그 부분은 미혼이신 경우 상대도 역마의 기운이 강한, 즉 외부 활동장의 힘이 크다면 부부 화합과 합이 약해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경우 배우자는 좀 자신과는 다른 성향을 갖고 있는 그런 배우자가 결혼 생활의 지속적인 어떤 편안함을 위해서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니까요. 이 영상을 들으시는 양띠분이 정말 외부 활동성이 아주 강한 띠의 특징을 지니고 있다면 배우자는 좀 자신과는 좀 다른, 좀 내향적인 그런 배우자가 더 결혼 생활에 적합하다는 점 이 말씀 드리고요. 또 양띠 같은 경우 늦게 결혼할수록 좀 대기라는 그런 띠 가운데 하나인데요. 미혼이신 분들은 지금 영상에서 자주 언급되는 그 역마나 또 외부 활동 지향의 그런 특징 때문에 국제결혼도 아주 길한 띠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또 멀리 나가서 활발히 활동하는 그런 띠의 특징이라 그렇겠죠. 양띠의 자녀운을 한번 살펴보죠. 양띠들 같은 경우는 아들복이 많다고 하는 그런 띠 가운데 하나인데요. 딸이 집안에 없어도 아들을 둘을 둔 집이라면 그 중에 한 아들은 아주 싹싹한 딸 같은 그런 품성을 지닌 아들이 생겨서 부모의 등을 긁어줄 만큼 자녀복, 특히 아들복이 많은 띠인데요. 딸이라고 한다면 그 딸도 결국 이 양띠의 유전적인 그런 것 때문에 멀리 해외라도 가서 살게 될 수가 있고요. 또 양띠들의 딸은 좀 과묵하고 말수가 적은 편이지만 속은 한없이 다정다감한 그런 편이니까요. 그런 것 좀 서운해할 필요는 없겠죠. 자녀의 그냥 개성이구나 하고 존중하면 되겠죠. 또한 양띠들의 자녀는 부모와의 관계가 부모 자식이라는 그런 수직적인 관계보다는 친구 같은 그런 관계로 수평적인 그런 소통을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또 참고하시고요. 양띠들의 건강 운은 흡연만 조심하면 좋은데요. 넓은 초원에 방목된 그런 양에게 말이죠. 피톤치드 나오는 그런 산소의 기운이 아닌 니코틴의 그 기운은 당연히 안 좋겠죠. 양띠들의 재테크 운을 한번 살펴볼까요? 양띠들의 재테크 운은 음기운의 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신다면 아마 이 영상을 들으시는 분이라면 아마 쉽게 또 이제 떠올려 지실 수도 있겠는데요. 이 토를 토다운 토로 키워주는 것은 뭘까요? 결국 따뜻한 불의 기운이죠. 그래서 불과 관련된 사업, 또 불과 관련된 재테크 아주 좋죠. 주유업, 섬유업, 숙박업, 관광업, 목장 이런 것들이 생업 혹은 재테크로도 아주 양띠들에게 길한 그런 업종이죠. 투자도 현금 투자보다는 땅에 대한 투자가 양띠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또 다 다른 거라서 어떤 분들은 액세서리 하는 거 좋아하는 분도 계시고 싫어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남녀 떠나서 말이죠. 양띠라면 다른 거 떠나서 그냥 순수하게 오행적 접근으로 양띠들을 위해서 특히 재복과 말년복을 위해서 제가 조언을 해드리면 금장신구 몸에 하시면 굉장히 좋은 띠 가운데 하나입니다. 양띠들은요. 참고만 하시고요. 간단하게 말년운 그리고 말년운을 저해하는 조심하고 좀 피해야 되는 일들 그리고 간단한 운세 전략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말년운을 설계하고 또 운세 전략을 세우실 때 작은 도움이라도 된다면 참 좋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행복한 말년을 위한 각종 알찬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또 그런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된다면 좋은 거니까요. 저희 감성수채화TV에서는 중년들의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을 위해 각종 알찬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정보와 영상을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다면 좋겠죠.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